메디풀은 안전한 농산물을 재배하기 위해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농약은 있어서는 안 되는 것. 메디풀은 나노 기술을 결합하여 살균과 살충을 하나로. 메디풀은 잔류농약 검출 우려가 적어 강화된 PLS 제도의 강점, 안전한 농산물을 위한 회사, 믿을 수 있는 친환경적인 메디풀. 새로운 패러다임, 새로운 농산물의 가치, 주식회사 메디풀.
안녕하십니까. 메디풀TV의 김호칭입니다. 오늘은 우리 메디풀에서 유튜브 실시간 생방송을 처음으로 이제 켜는 나름대로 뜻깊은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저희들 약 한 3년 전부터 이렇게 준비를 해오다가 저희들이 유튜브를 좀 활성화해야 되겠다고 생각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좀 더 농가하고 소통을 좀 해보자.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메이저 농약 회사라든지 이런 건 충분히 광고, 홍보, 교육 그렇게 돼 있는데 저희들은 MZ 세대에 맞게끔 그래서 이제 유튜브로 농가하고 직접 소통을 하자. 그렇게 이제 진행되었습니다. 자, 이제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메디풀 개발 역사. 그래서 은에서부터 구리까지 10년의 기록. 뭐 요거는 제가 이제 교육할 때 많이 이제 교육을 해왔던 부분인데, 제가 그래서 요거를 좀 교육을 해왔던 이유 중에 하나가 기존의 농약, 관행 농약 위주의 농업에서 너무나 이제 다른 방향에서 시작됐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들 이제 개발 역사를 좀 알면은 농가에서도 좀 이렇게 응용할 수 있겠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자, 이제부터 제가 준비한 대본하고 뭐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농법 하나에 정말 10년이 걸렸습니다. 딸기의 잎에서 시작한 기술이 지금은 선충까지 막고 있습니다. 살균, 발근, 그리고 토양 염류 제거, 이것은 메디풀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처음은 좀 간단했습니다. 대구다 보니까 대구 근교에 고령 딸기, 그리고 성주 참외, 이렇게 이제 뭐 흰가루가 퍼지고 있다. 그래서 이제 뭐 지금도 마찬가지죠. 뭐 농약도 잘 듣지 않고, 그리고 조금 이제 강하게 하다 보면은 약해가 생긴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은나노를 한번 접목을 해보자. 뭐 그래서 초기에는 엽면 시비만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엽면 시비 해보니까 병반이 멈췄다. 그리고 잎은 그대로 뭐 좀 싱싱하게 약해를 받지 않고 있다. 그래서 효과는 생각보다 좀 많이 좋았는데 농민들은 반신반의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또 뭐 저희들 이제 개발 역사가 그렇죠. 뭐 저희들은 그냥 엽면 시비만 하십시오 이렇게 했는데, 또 그걸 가지고 또 다른 쪽으로 농가들은 많은 시도를 해봤습니다. 해본 것 같죠. 그래서 어느 날 농가에서 말없이 은나노를 이렇게 또 관주를 했는 것 같아요. 이 정도 농도가 강하면은 잘 들을 정도 같으면은 굉장히 강력한 거다. 그래서 이제 관주를 했는데 그 결과가 생각보다 굉장히 놀라웠습니다. 이렇게 제목이 나온 것 같이 관주 실험, 이렇게 뿌리가 반응하다, 이렇게 이제 제가 한번 타이틀을 잡아봤는데, 그 결과는 굉장히 놀라웠습니다. 수세가 많이 올라오고, 그리고 뿌리를 파보니까 잔뿌리가 촘촘하게 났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변화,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생각하는 거죠. 이 시가 많이 떨어졌다. 그래서 저희들이 판단하기로는 염류 장애가 줄고 그때부터 토양이 숨을 쉬기 시작한다. 이제 이렇게 저희들이 이제 표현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메디풀은 이때 확신을 했습니다. 우리는 발근제와 토양 개량제를 동시에 만들었다. 뭐 우리가 이제 개발 의도와는 좀 다른 부수적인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한 것이었죠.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그때부터 토양 관주 엽면 시비를 동시에 했었는데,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은을 사용하다 보니까 은은 귀금속이죠. 귀금속. 그래서 많이 비쌌습니다. 많이 비쌌는데 관주에는 고농도 그리고 많은 양이 연면시비보다는 많은 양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좋은 제품에도 불구하고 저희 회사 입장에서는 실제로 수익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적자나는 마이너스적인 그런 회사 수익 구조였죠. 그래서 기술은 성공을 했지만은 뭐 직원들 월급도 못 주고, 그 당시에 이제 지나 보니까 우리 그 박춘호 이사 좀 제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죠. 예, 사업은 불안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다시 원소 주기율표를 한번 꺼내봤습니다. 원소 주기율표를 보면은 우리가 이제 주로 농업에 많이 쓰는 그 이온화 경량이라고 하죠. 가리, 칼슘, 마그네슘, 그리고 아연, 철, 뭐 구리, 수은, 은, 뭐 요렇게 이제 했는데, 금은, 그리고 구리, 그래서 모두 항살균력이 뛰어나지만은 우리는 구리를 선택을 했습니다. 구리는 식물의 필수 미량 원소입니다. 은에 비해서는 굉장히 저렴했죠. 그런데 문제는 이제 구리를 나노로 만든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지금도 전 세계의 모든 업체들이, 과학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 구리를 나노화 시킨다는데 다 실패를 했죠. 그래서 그 금속은 이제 구리는 이제 산화도 되기 쉽고, 또 우리가 나노화를 한다고 해도 다시 또 환원 되어버리기 때문에 산화 환원을 모두 잡기에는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계속 저희들이 도전을 했습니다. 지나 보니까 벌써 이제 저도 오늘 정리를 해보니까 이제 10년이 지난 것 같아요. 그래서 수천 번에 아마 수만 번 했을 겁니다. 이제 마침내 이제 저희들이 완성이 되었다. 이제 뭐 저희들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이 구리 나노를 만든 것, 이게 정말 나노화가 맞느냐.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템을 찍어 봤습니다. 그래서 템을 찍어 보니까 그림이 아마 나올 겁니다. 이제 템을 찍어 보니까 사이즈가 한 2나노, 여기 이제 저희들이 이제 전자현미경으로 찍은 사진입니다. 평균 2나노 정도 되죠. 아마 2나노. 입자 하얗게 보이는 게 그게 이제 구리 입자입니다. 그래서 저 한 곳에 이제 포도송이 같이 뭉치지 않고 이렇게 이제 흩어져 있습니다. 이게 이제 분산 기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산화되지 않고 분산되며 안정성을 유지한다. 이제 그래서 우리는 이때부터 입자 하나의 움직임까지 저희들이 이제 통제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이 만든 구리 나노를 가지고 토양 개량제로 공급을 하다 보니까 뜻밖의 발견을 또 하게 되었습니다. 선충 억제와 생태적 농법이라고 이제 저희들이 명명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해보니까 아마 농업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기적이라고 저희들 볼 수가 있죠. 아마 저희들 메디풀 조그만 회사에서 농업의 새로운 기적을 만들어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됐는데, 아마 응급 관주 시비 후에 농가에서 이제 저희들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선충 밀도가 줄어들었다. 그래서 이때부터는 저희들이 조금 긴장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저희들이 농약을 쓴 적이 없는데 선충이 줄어들었다. 기존에는 농약 아니면은 할 수 없는 그런 방법이죠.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나름대로 또 분석을 해 봤습니다. 그래서 분석을 해보니까 구리 나노가 질소질 유기물을 분해해서 미생물 먹이를 줄였고, 그 결과 선충의 먹이사슬이 끊겼다는 것을 저희들이 이제 밝혀냈습니다. 이것은 이제 생태적 제어라고 저희들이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죽이는 것이 아니라 어떤 원인을 없애는 그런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이제 메디풀 농법을 살균 농법이 아닌 생태조절 농법이라고 저희들이 또 명칭을 또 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에서 출발했고 구리로 이제 완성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자 하나로 뿌리를 설계하다. 이것이 이제 저희들 메디풀입니다. 자, 이때쯤 우리 이제 잠시 쉬어가면서, 자, 여러분 우리 우측에 좋아요, 구독 같이 한번 하면서 우리 저희들이 이제 방송을 하면서 실시간 방송도 해 나가지만은 저희들이 이원 생중계로 저희들이 이제 여기 스튜디오하고 그리고 저기 그 외부에 현장에서 저희들이 이제 생생한 모습을 보내드리는 그런 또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뭐 제가 또 필드에 또 자주 못 나가고 하다 보니까 우리 이제 또 외부 우리 연구소장님께서 또 외부의 필드에 뭐 나가기도 하고 그래서 농가하고 어떤 상담을 하고 뭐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나가서 저희들이 이제 그 휴대폰으로 이제 실시간으로 자료를 이제 보내주면은 이제 저희들이 저하고 또 우리 농가하고 직접 이제 소통을 하면서 현장의 사진도 보면서 유튜브 방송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유튜브 방송을 하나 이제 이렇게 저희들 제작하는 게 밑에 이렇게 이제 자막도 있고 뭐 이렇게 하지만 유튜브 하나 편집하고 자료 만드는 게 사실은 쉬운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앞으로는 저희들이 이제 조금 많은 자료를 가지고 자주 이제 농가하고 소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그 현장에 우리 연구소장님 나와 계신데 연구소장님 어떻게 준비됐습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아니, 안녕하십니까?
메디풀 기업 부설연구소장 김도영입니다.
네. 아유, 네.
아, 날씨가 덥습니다.
덥죠.
<laughs> 지금까지,
<laughs> 예, 지금 계신 곳이 어디죠?
예, 저는 지금 경북 테크노파크 본관 앞에 나와 있습니다.
아, 네.
예, 여기 보시면은 우리 대리, 우리 어떤 그 표지석이 있습니다.
예. 예, 예. 뭐, 오늘 날씨 좀 전해주시죠. 뭐, 하우스보다는 굉장히 뭐, 나은 편일 건데.
아,
<laughs> 예.
현재 여기가 한 휴대폰으로 보니까 섭씨 35도인데 이 구름도 없고 햇볕도 없고 진짜 무덥습니다.
네. 예. 네. <laughs> 아, 예. <laughs> 예, 뭐, 어지간하면 또 뭐, 모자나 이제 우산도 좀 쓰고 하시지. 예, 고생이 많습니다. 어디 뭐, 점심은 드셨습니까?
네, 네.
아, 네. 예. 아, 감사합니다. 앞으로 우리 현장에서 우리 메디풀 고객들한테, 구독자한테, 많은 소식 좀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나오신 김에 뭐 좋아요, 구독, 우리 그 또 한번 또 이 좋아요, 구독, 알림 뭐 좀 이렇게 한번 해보시죠.
네. 네.
좋아요, 구독.
자, 우리가 지금까지, 예, 우리가 그 유튜브를 영상을 이제 그 맨날 녹화를 해서 올렸는데, 오늘 이렇게 이제, 그 이중 생중계 방식으로 앞으로 우리 이제 그 농가를 찾아뵙게 돼서 굉장히 반갑고 더 신속하고 알찬 내용으로 농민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우리 참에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우리 그 소장님이 아직까지 유튜브 쪽에 조금 이제 생태계를 잘 모르신 것 같아요. 자, 이참에 우리 좋아요, 구독, 예, 한번 좀 꾹꾹 눌러주시면은 저희들 방송하는데 많은 힘이 되겠습니다. 예. 아, 자, 그 다음에, 자, 저희들 이제 방송한 영상 이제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 저기 더 올리실 자료 있습니까?
상품 소개.
아, 상품 소개, 예, 상품 소개 한번 자료 한번 올려주십시오. 예. 뭐 실시간 방송하니까 이제 뭐 그때그때 자료 올리고 좋습니다. 자, 여기 이제 저희들이 원샷 C, 예, 원샷 C를 기반으로 해서, 자, 다음, 자, 원샷 M. 자, 원샷, 사람들이 이제 어떤 분들은 보니까 원샷 C도 쓰고 원샷 M도 동시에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원샷 M은 원샷 C보다는 농도가 한 2.5배 정도, 조금 더 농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만큼 사용량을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가급적이면 원샷 M은 엽면 시비 하시라고, 그리고 원샷 C는 관주를 하십사. 예, 그렇게 이제 또 딴 것도 있습니까? 원샷 CM 또 준비된 게 있습니까? 예, 원샷 AM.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AM으로 하니까 보통 분들이 이제 아미노산으로 많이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들이 이제 요거를 만들게 된 계기가, 기존에 이제 기비를 사용하지 않고 경운 다음에 우리 3편에서 한번 나오겠지만은 무경운 농법에서 저희들이 이제 사용하십사 해가지고 미량 요소를 다 가미했습니다. NPK 플러스 미량 요소. 근데 상대적으로 이제 미량 요소, NPK가 좀 부족하죠. 요걸로 농사 짓기에는. 그리고 원샷 S. 요거는 이제 저희들이 이제 그 황 제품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CA 칼슘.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칼슘제를 따로 만든 이유가 기존의 칼슘 제제들은 제조 특성상 pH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칼슘하고 저희들 제품하고 이제 혼용을 해도 되느냐고 묻길래 저희들 입장에서 굉장히 이제 부담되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pH를 크게 올리지 않고 약산성 또는 중성에서 칼슘을 한번 만들어 보자. 나노 기술로 만들어 보자. 그렇게 해서 저희들이 이제 칼슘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원샷 K, 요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선충이라든지 작은 뿌리 유충, 응애 진딧물을 제어하는데 질소질 분해만으로는 조금 부족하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그 오일로서 조금 이제 그 어떤 움직임을 통제한다든지 기도를 막는다든지 캡처를 한다든지, 그래서 오일로 저희들이 이제 분산을 한 그런 제품입니다. 예, 그리고 원샷 I, 요거는 저희들이 이제 아마 500cc하고 1리터 이렇게 이제 만들었는데, 뭐 기존의 시중에 나오는 제품보다는 굉장히 효과면이나 그 어떤 가격적인 측면에서 메리트가 굉장히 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이렇게 대용량으로 만든 이유가, 우리가 뭐 홈플러스나 이마트에서 나오는 제품들 보면은 어떤 그 용량으로서 어떤 그 기존의 유통망에서 하는 가격을 조금 희석시키는, 그래서 저희들도 이게 너무나 가격이 상대적으로 많이 싸기 때문에 100cc나 뭐 50cc 이렇게 만들렸다가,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이제 뭐 아예 좀 대용량으로 많이 드리자, 그렇게 했는데, 이제 아마 기다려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원샷 AP란 제품을 왼쪽이죠. 왼쪽에 원샷 AP라는 제품을 저희들이 런칭 준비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또 원샷 M보다는 또 몇 배의 고농도로 저희들이 이제 준비 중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 밑에 왼쪽 하단에 보면은 특히 최근에는 저희들이 소나무 재선충 쪽으로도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뭐 원샷 C를 말통을 들고 뭐 산에 갈 수도 없고 이렇게 해서 좀 더 고농도로 만들어 보자. 그렇게 해서 이제 저희들이 이제 AP를 만들었는데, 기존에 이제 어떤 재선충 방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이제 어떤 그 살충제이기 때문에 생태계를 교란하는 그런 상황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요 제품은 그 꿀벌 면역 증강제로 저희들이 이제 사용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자유롭다, 뭐 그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예, 그러면은 이제 오늘 준비한 거는 이제 끝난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준비한 거는 끝났고, 이제 앞으로의 10년, 메디풀의 내일을 말하다. 뭐 클로징 멘트가 있습니까? 예, 클로징 멘트는 따로 없고. 자, 그러면은 오늘 이제 처음으로 시험 방송한 생방송, 그리고 이원 생중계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예, 요것도 이제 다음에 한번 이렇게 이제 좀 준비해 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